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2032 KBO 포스트 시즌 한국 시리즈 1차전 SK하고 기아 타이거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투수 켈리와 선동열이고요. 신중하게 치는 연습을 좀 더 해보도록 하죠.
지금부터 한국 시리즈 1차전 경기 기아 타이거즈와 SK 와이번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공격만 경기 시작합니다.
오늘 SK의 선발 투수는 켈리 선수입니다.
신중하게.
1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왜 이렇게 렉이 걸리니?
박해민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148km 빠른 공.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1-1. 3구 몸쪽 원볼 투 스트라이크.
렉이 좀 있는데?
1-2 카운트.
아이, 떴어요.
떴어요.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다음 타자는 장효조 선수입니다.
다시 도전.
시즌 2할 8푼 7리 7개의 홈런 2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는 낮았어요.
투볼.
투볼이 됐습니다. 자, 3구까지 지켜봤는데 3볼이 됩니다.
오, 쓰리볼.
자, 아래쪽으로 움직임은 있지만 뺏길 정도로 많이 낮은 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볼넷.
결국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1리 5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볼인 줄 알았는데요.
스트라이크 2. 3구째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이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2루.
다행히 더블아웃은 아니지만. 자, 주자 2루 투아웃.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8개의 홈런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멈췄고 파울.
아이고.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자, 파울.
잡아당겼습니다.
헤이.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2회 초로 가겠습니다.
다시 신중하게.
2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4개의 홈런, 초구는 볼, 원볼, 2구 맞겠습니다.
투볼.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3구 맞겠습니다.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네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은 몸쪽 변화구가 기가 막히게 떨어졌어요.
슬라이더인데 방향이 아주 좋네요.
높게 하나 빼봤습니다.
오, 볼. 풀카운트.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아, 이거, 아, 바보 같은 놈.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아이고, 볼이었는데.
적절한 상황에서 유인구가 들어왔는데 풀카운트였기 때문에 적극성을 좀 띈 것 같아요.
타석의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오늘 낮은 쪽의 공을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아쉽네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다시
시즌 3할 3푼 1리 8개의 홈런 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중해져야 돼.
2구 맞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2볼 3구 기다립니다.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잘 참아내면서 3볼 1 스트라이크.
자, 3볼.
5구 맞겠습니다.
자, 볼넷.
지켜봤습니다. 볼넷.
은근히 볼을 많이 던지네요.
결국 투아웃 이후에 볼넷을 골라냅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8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2개의 홈런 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볼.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볼카운트 1-1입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4구째.
파울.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다시 파울.
5구째. 5구.
아웃이네요. 잘 친 것 같았는데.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자, 이승엽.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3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 들어왔어.
시즌 2할 5푼 6리 6개의 홈런 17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투 스트라이크.
148km 빠른 공 뒷금을 맞습니다. 1-2입니다. 5구 파울입니다.
이상하다.
볼카운트는 1-2.
볼이었어요.
6구를 때렸습니다.
파울.
6구 파울. 1-2입니다. 7구를 때립니다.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아이고, 힘들게 안타 쳤다.
유격수 몸을 날렸습니다만 빠져나가는 타구.
어려운 카운트를 이겨내면서 결과적으로 컨택 능력을 발휘하면서 만든 안타거든요.
정말 어렵게 안타를 쳤어요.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볼.
2-1. 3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아, 안 돼.
3루수가 잡아서 1루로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박해민도 더블아웃이네요.
어우, 좋은 수비예요.
타석에는 장효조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옳지 않다.
때려냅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타석의 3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아, 이러지 마.
중견수 이동합니다.
괜히 초구를 건드렸죠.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잘루 1루. 양팀 점수 없습니다.
자, 점수가 0대0 팽팽하죠.
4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초구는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투볼.
투볼.
아무래도 큰 거 한 방이 있는 타자에게는 오늘 더더욱 심한 그런 피칭이 되고 있거든요.
자, 2-1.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오, 들어왔네요.
2-2의 카운트. 5구는 파울. 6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삼진이에요.
자, 지금 저 공은 정말 일품이네요.
타석의 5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이게 참으면서 하려니까 힘드네요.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1루 쪽 파울입니다.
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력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라든지 좌타자의 몸쪽에는 배트이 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게임이 어려워진 느낌이죠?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laughs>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아우, 안타.
3루간을 빼는 안타입니다.
자, 몸은 날려봤지만 워낙에 타구 자체가 빠른 타구였어요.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자, 투볼.
2구 높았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지금 공은 슬라이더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
2-1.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들어왔네요.
지금 제구는 완벽했습니다.
5구를 때렸습니다.
어허.
우익수 쫓아갑니다. 파울 지역에서 잡았습니다.
잡혔네요.
잘루 1루.
아, 투수전이네요, 완전히.
양팀 점수 없습니다. 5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익숙해져야 되는데 빨리.
브리또 선수입니다.
볼,
2구 맞겠습니다. 2구 바깥쪽 투볼입니다.
투볼,
3구 맞겠습니다. 3구는 몸쪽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쓰리볼.
3볼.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오고요.
3-1.
한 번 더 참을게요.
슬라이더가 아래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볼넷.
빠져나가면서 볼넷.
선두 타자이기 때문에 이건 조금 크게 느껴지고 흔들릴 가능성이 있는데요.
자, 이승엽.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무사 1루.
초구는 몸쪽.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자, 몸쪽 또 들어왔어요.
스트라이크 2. 3구째 받아쳤습니다.
그렇지.
유격수가 쫓아옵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사실 저것도 내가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헷갈려요.
제가 볼 때는 잘못 던진 게 아니에요. 잘 때린 거거든요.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무사 1, 2루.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병살타를 한 바 있습니다. 투볼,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3구째. 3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4구째. 4구를 때립니다.
자, 다시 한번 안타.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 통과했습니다.
홈까지 달리네요. 자, 1대0.
홈으로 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드디어 선취점.
점수는 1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장효조 선수입니다. 맞았네요.
투볼.
투볼. 3구째. 공 3개가 모두 볼입니다.
쓰리볼.
3볼. 4구째.
긴장했나봐요.
결국 도루입니다.
자, 만루가 되죠.
만루 상황으로 치닫습니다.
벤치가 고민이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노아웃 만루예요. 자, 이렇게 되면 기아 타이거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노아웃 만루예요.
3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자, 만루의 팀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3번, 4번으로 연결이 됩니다.
오, 들어왔어요. <clears throat> 제발 더블아웃만 아니면 돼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우중간 날아갑니다.
오케이, 안타.
우중간 쪽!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따라 들어옵니다.
아유, 다행이다.
두 점을 더 추가하는 기아 타이거즈.
점수를 냈네요. 3대0.
점수는 3대0. 추가 득점 찬스의 기아 타이거즈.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노아웃 1-3루 황금 찬스입니다.
투볼. 자, 참아야 하느니라.
3구째.
참아야 하느니라.
3구 바깥쪽 빠집니다. 3볼.
공의 스피드는 나쁘지 않거든요.
예, 지금도 150km가 나왔습니다.
자, 볼넷으로 다시 만루.
결국 볼넷. 이제는 노아웃 만루가 됐습니다.
한 경기 볼넷을 5번이나.
만루 위기를 맞는 SK입니다. 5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자, 또 볼.
2구는 높았습니다.
투볼.
투볼이 됐습니다.
아, 긴장이 많이 되나봐요.
3구째. 3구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4구째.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자, 투심 가운데 들어오네요.
2-2 멈추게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제발. 안타. 다시 만루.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결국 타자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결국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놓치지 않는 거거든요.
자, 투수가 바뀝니다. 서진용 선수, 셋업맨, 야전지휘.
자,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SK의 두 번째 투수 서진용 선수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타석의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던지는 폼이 얼굴 먼저 들어오죠.
오늘 2타수 1안타. 3구째
자, 투볼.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쓰리볼.
높았습니다. 3-1.
한 번 더 참죠.
5구째
자, 밀어내기 볼넷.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점수는 5대0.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볼넷이 6번이에요.
첫 타석에서 볼넷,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난 바 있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아, 잡았어요.
2루수가 잡아서 1루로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아웃이네요. 6대0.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6대0. 타석의 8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자, 들어왔고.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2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아, 또 잡혔어요.
2루수! 1루에서 아웃.
일단 7대0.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7대0. 타석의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낮게 들어오는데요. 1-1. 3구째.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볼. 자, 스트라이크.
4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5구째. 5구 듭니다.
아이고, 삑!
3루수 1루로 3아웃.
하고 찼네. 아웃이네요.
계속 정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도 7점을 냈습니다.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이 홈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볼,
스코어는 7대0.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투볼.
기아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어이구, 쓰리볼.
4구 맞겠습니다.
자, 또 볼넷.
빠져나가면서 볼넷.
자, 이제 볼넷을 많이 하죠.
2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
자, 들어왔어요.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아유, 볼인데.
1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1루수 잡아서 2루.
다행히 더블아웃은 아닌데.
주자는 1루가 됐습니다. 타석에 이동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다시 또 침착해야 돼, 침착.
원아웃의 주자는 1루.
어우, 침착하려니까 막 흥분하게 만들죠.
저거 상당히 고통스럽죠.
몸에 맞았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볼넷이 총 6번 있었어요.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3루 2루.
자, 이만수 선수.
타석의 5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이럴 때는 투수는 스트라이크를 던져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빠졌어요.
투볼,
3구 기다립니다. 자, 3구까지 지켜봤는데 3볼이 됩니다.
쓰리볼.
지금 형성되는 변화구에 타자들의 배트이 안 나옵니다.
자, 이거는 치고 싶었어요, 사실.
승부를 걸 수밖에 없거든요. 패스트볼을 던져줘야 하는 상황인데.
자, 또 볼넷.
볼넷 또 참아냅니다. 이번 이닝에만 4사구가 3개째예요. 볼넷 2개와 몸에 맞는 공입니다.
볼넷이 7개예요, 7개.
자, 교체를 하네요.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2, 3할루.
SK의 세 번째 투수 박정배 선수입니다. 만루 찬스에서 다음 타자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아, 볼이었어요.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기아도 만족스러울 수 있다는 이닝이 됐습니다.
자, 다시 신중하게.
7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7회 말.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오, 들어왔네요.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먹혔습니다. 약간 짧은 타구인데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먹혔습니다.
유격수가 잡아냈습니다. 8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
브리또.
오늘 볼넷으로 한 차례 출루가 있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볼.
원볼 2구 맞겠습니다.
또 볼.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2볼 3구 맞겠습니다.
또 볼.
공 3개가 모두 볼입니다. 3볼 4구 맞겠습니다.
자, 이거 한 번 더 참아볼까요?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옵니다. 3-1 3-1.
고민스럽네요. 자, 볼넷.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결국 4-4구가 두 자릿수로 채워졌어요.
한 타자 한 경기 두 볼넷, 2볼넷.
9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볼넷이 총 8개예요.
스트라이크입니다. 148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팀으로 승부를 했거든요.
아우, 볼이었는데.
패스트볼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응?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아, 볼인 줄 알았는데 삼진이에요.
타석의 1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들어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아쉽네요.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됐습니다.
다시 도전.
자, 위기를 또 넘깁니다.
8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아웃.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타석에는 이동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몸에 맞는 공을 얻어냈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넣습니다.
스트라이크.
2구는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높게 들어옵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
쓰리볼.
3-1입니다.
참아보자. 또 볼넷.
볼넷으로 출루를 시킵니다.
볼넷이 9개인가요?
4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볼. 이 녀석들 볼만 던지니까는 내가 맨날 휘두르니까 졌나봐요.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자, 스트라이크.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148km 빠른 공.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투 스트라이크.
1-2. 4구째. 몸쪽!
어우, 칠 뻔했어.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볼.
주자 뜁니다.
도루까지 성공.
도루 성공.
풀카운트.
스타트를 완전히 뺏었네요.
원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6구 좌측!
조금 늦게 쳤는데 안타네요.
좌측에 안타입니다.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홈에서 득점.
8대0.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8대0. 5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었습니다. 2구는 볼, 볼카운트 1-1입니다.
볼.
3구째. 자, 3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들어왔네요. <clears throat>
1-2. 4구째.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에헤이.
떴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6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자, 마지막 타석이 될 수도 있어요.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아, 볼.
뒷금을 맞습니다.
대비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 대비는 아니거든요.
안타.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까지! 1루 주자 3루 통과해서 홈까지!
홈까지 지금 달립니다. 그런데 아웃이네요.
뛰었죠. 홈에서 아웃입니다. 스코어는 8대0.
자, 이렇게 해서 8대 0으로 승리를 가져갔고요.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볼넷이 도대체 몇 개인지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 캐스터 박성철이었습니다.
볼넷이 10번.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참 많이도 했네요.
안녕히 계십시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